네. 그럼 먼저 지금 상황부터 좀 짚어볼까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렸고, 오, 서울이랑 수도권은 오늘 폭염 경보로 또 올라갔다고요? 체감 온도가 35도를 넘나든다니, 와, 진짜 숨막히는 더위네요. 밤에도 힘들긴 마찬가지죠?
아, 그럼요. 열대야가 정말 심각합니다. 그 밤사이 최저기온이 25도 밑으로 안 떨어지는 거잖아요. 자료 보니까 오늘 아침 서울 최저기온이 26.7도였고요. 특히 강릉은 와, 30.8도까지 올라갔어요. 아침 최저가.
30.8도요? 아침에요?
와, 포항, 청주, 전주 이런 다른 지역들도 다 25도를 훌쩍 넘었고요.
네.
아유, 진짜 많은 분들이 밤잠 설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위성 영상 보니까 남부지방은 구름도 거의 없던데 이것도 기온 상승에 영향을 많이 주겠네요?
네, 맞습니다. 하늘이 맑으면 햇볕이 그대로 지표면으로 쏟아지니까요. 낮 기온을 더 끌어올리는 아주 좋은 조건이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이렇게 막 푹푹 찌는 와중에 태풍 소식도 있어요. 3호 태풍 문하고 4호 태풍 다나스가 근처에 있다는데 이거 혹시 한반도로 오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지금 한반도 상공 한 5.5km 높이쯤에 아주 아주 강력한 고기압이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500헥토파스칼 일기도라고 이제 대기 중 상층 흐름을 보여주는 지도인데 거기 보면 5850 GPM 선이 한반도를 지나고요. 동해상에는 무려 5903호 GPM 이런 중심값이 보여요. 이 GPM 값이 높다는 건 그만큼 공기 기둥이 두텁고 무겁다, 즉 고기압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다는 뜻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엄청 센 고기압이 위에서 꽉 누르면서 딱 버티고 있다. 이 말씀이시죠? 그게 무슨 거대한 방패처럼요?
네, 정확합니다. 딱 방패 역할이에요. 이 고기압이 시계 방향으로 강한 바람을 막 불어내리는데 이 바람 때문에 태풍이 오다가도 밀려나거나 진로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3호 태풍 무는 일본 남동쪽에 있는데 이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부는 북서풍에 밀려서요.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아마 내일쯤이면 힘 빠져서 온대저기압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4호 태풍 다나스는요? 그건 대만 근처에 있다고 했는데요.
4호 태풍 다나스는 이제 고기압 남쪽 가장자리를 따라서 부는 남동풍에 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만을 거쳐서 중국 내륙 쪽으로 향할 가능성이 지금으로선 높습니다. 이미 대만 지나면서 세력도 많이 약해졌고요.
아, 태풍이 직접 오진 않는다니 일단 다행이긴 한데 그럼 이 지긋지긋한 더위는요? 내일도 계속되는 건가요?
네, 아쉽지만 폭염은 당분간 좀 더 이어질 것 같습니다. 내일은 고기압 위치가 오늘보다 살짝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바람 방향이 주로 동풍으로 바뀔 텐데요. 이게 좀 지역별로 차이가 있어요. 동해안 지역은 바닷바람 덕분에 오늘보단 기온이 좀 내려가겠지만 서울 같은 서쪽 내륙 지역은 좀 다릅니다.
아, 그거 혹시 팬 현상인가요?
동풍이 태백산맥 넘으면서 오히려 더 뜨겁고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럼 서쪽은 더 더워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편현상 때문에 서쪽 지역은 낮 기온이 오늘보다 더 오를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습도는 동쪽보다는 좀 낮아지니까 뭐랄까 불쾌감은 조금 덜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륙 곳곳에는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 가능성도 있고요. ECMWF 모델은 천둥 번개까지도 예상하니까 이것도 좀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정리를 좀 해보면요. 지금 우리가 겪는 이 기록적인 폭염과 열대야, 이게 다 강력한 상층 고기압 때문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고기압이 태풍 문이랑 다나스를 우리나라 쪽으로 못 오게 밀어내는 역할도 하고 있다. 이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폭염의 원인이 결과적으로는 태풍을 막아주는 방패가 된 셈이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ECMWF라는 특정 수치 모델의 예측 결과고요. 아시다시피 날씨라는 게 변수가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정확하고 최신 정보는 꼭 기상청 공식 예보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강력한 고기압이 계속 자리를 지킨다면 앞으로 여름 후반기에 또 다른 태풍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 태풍들의 경로에도 계속 이런 방패 역할을 하게 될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